안녕하세요, 곽촌입니다. 오늘은 톳나물에 두부가 들어간 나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톳나물 데친 거, 여기 시장에 일 킬로그램, 두부 천 원짜리 반모, 깨소금 두 숟가락, 가정집 숟가락에 두 숟가락, 요거는 미원입니다. 이거 요플레 숟가락 약간 찍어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참기름 두 숟가락, 소금 한 숟가락 반, 한 숟가락에서 약간 더 넣으면 됩니다. 네, 이게 준비물입니다. 자, 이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굵은 소금을 조금 넣습니다. 여기에다가 여기가 톳나물이거든요. 톳나물, 톳나물 넣어가지고 요거는 바로 이 이리 데치면은 이 파란 색깔 나거든요. 파란 색깔 나지요. 이래 이제 건지면 됩니다. 물에 식습니다. 이제 이 모재기를 요거 데치갖고 두세 번 헹구면 됩니다. 이제 헹구세요. 자, 톳나물을 그렇게 넣으십니다. 그 다음 제 미원 약간 참기름 이 붓고, 그 다음 소금을 넣으세요. 소금 넣고 깨소금 같이 다 넣으면 됩니다. 여기서 두부 반모로 같이 넣으면 됩니다. 요리 갖고 무쳐 보겠습니다. 여기서 가정집에는 이 톳나물이 일 킬로그램가 많기 때문에 오백 그램. 그러면 여기서 양념을 조금 조금 줄이면 됩니다. 그러면 이 간이 맞아질 겁니다. 오늘은 톳나물에 두부를 넣어갖고 무쳐봤습니다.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 매주 일요일날 일곱 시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